안녕하세요. 경상도 뻐꺼지 아재 윤스캠프입니다. 예. 역방향 충전기 장착 예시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양방향 충전기를 장착했습니다. 양방향 충전기에 대해서 설명드렸죠. 이렇게 이미 주행 충전기가 달린 차들은 역방향 충전기만 장착하면 어, 양방향 충전 시스템이 완성됩니다.
구독 함 해주이소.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역방향 충전기 장착, 그 BTS 주행 충전기 달린 차입니다. 이게 어디에서 작업해, 이게 유니캠퍼 스타, 유니캠퍼 스타일인 것 같기도 하고, BTS 주행 충전기가 이렇게 그 마이너스는 공통 단자로 하고 플러스 플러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육십 암페어니까 엄청 두껍죠, 그죠? 근데 이 양반들이 마이너스 busbar 안 쓰고 그냥 해놔 놓은 게는 이게 마이너스가 이 단자대에 두 개나 있어요. 이걸 우리가 건드리면 좀 그렇잖아요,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는 어디로 가느냐, 쭉 따라와 보면 여, 여, 예, 션트 저항이 있습니다. 션트 저항 쪽에 P 마이너스가 있고 P 마이너스가 있습니다. 션트 저항이 마이너스만 제어합니다. P 마이너스가 배터리 쪽이고요. P 마이너스가 부하 쪽입니다. 이게 P 마이너스에 연결해야 돼요. 이렇게 이제 세 개가 연결이 되어 있는데 옆으로 뭐 빼면 하나 정도는 더 다를, 더 들어갈 것 같으니까 마이너스는 여기서 연결하고 플러스는 여기에 두 개 하나씩 각각, 여기도 이왕 두 개가 되어 있으니까 플러스, 플러스 두 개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 보면 이게 보이나요? 이게 보면 어, 십이 볼트 로드라고 되어 있는 게 보조 배터리입니다. 예, 스타트 투가 스타트 시동 배터리 그 소리고요. 스타트가 아마, 아마 시동 배터리일 거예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그거 확인해 가지고 입출력만 거꾸로 하면 되겠죠. 그죠? 차량 주행 충전기의 시동 배터리 쪽은 역방향 충전기의 아웃풋에 연결하고요. 예, 차량 주행 충전기의 보조 배터리 쪽을 역방향 충전기의 인풋 쪽에 연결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연결할 때 이왕열 이게 링 단자 이렇게 찍잖아요. 찍을 때 여기에 리셋 회로를 같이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예, 그러니까 저희가 아이고마 제품을 판매할 때 이렇게 만들어가 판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현장에서는 조립만 하게. 예, 참고하십시오. 나중에 다 되고 또 테스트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작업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작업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렇게 썬샤인 충전기 이십 암페어를 역방향으로 장착했고요. 얘가 머리입니다. 머리. 이 차는 이게 시동 배터리만 망가진 게 아니라면, 망가지고 나면 살아나진 않습니다. 예, 방전될 일이 없어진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배터리가 방전이 오래돼서 배터리도 교체했어.
예, 교체하셨다는 거죠. 어, 다행이네. 예.
방향 충전기가 의외로 좋습니다, 여러분. 예, 그 차량 전기도 맘대로 쓸 수 있고요. 방전될 일도 없고 의외로 편합니다. 예, 작업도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예, 저희 지역 대리점에 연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